오늘은 에베소서 2장 8절부터 10절 말씀을 가지고 은혜 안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유명한 성경 구절이고 믿음으로 구원한다는 성경 구절이죠. 그러면서 이제 은혜로 구원 얻고 믿음으로 구원한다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오늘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는 구원은 은혜요 삶이다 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은혜요 삶이다. 우리들이 이제 보통 신앙생활 하면서 오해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은혜로 믿음만으로 구원을 받냐? 예수님을 구주와 주인으로 믿었다고 그것으로 구원을 받냐? 무엇인가 공로를 쌓아야 되지 않느냐 하는 것들이 이제 우리가 종교 생활 속에서 오는 종교는 반드시 공로를 쌓아야 된다는 것 때문에 이제 가지고 있는 일들입니다. 그리고 오랜 역사, 인류 역사 속에서 수없이 가져왔던 것들이 이제 바로 공로로 구원을 한다는 것들은 모든 종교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입니다. 또 하나님 뭐 찾아오신다든지 역사 속에 오셔서 이렇게 구원을 완성하신다, 이런 일들은 이제 우리 참 종교인 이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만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에게는 익숙하지가 않고, 그래서 무슨 공로를 쌓아야 구원한다 이렇게 오해하는 것이 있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은혜 안에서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이것이 아니라는 것을 성경은 수없이 말씀하고 있고 예수님이 수없이 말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몇 가지 성경 구절들을 들어서 이렇게 극단적으로 나아가는 것들이죠. 이제 그것이 이제 대표적인 것이 구원파. 구원의 확신이 있다면, 구원의 확신만 정확히 한다면 그 다음에는 아무렇게 살아도 된다 하는 그런 잘못된 것으로 빠지는 것이고, 실제적으로 주님께서는 오늘 10절 말씀에도 보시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선한 일을 우리의 삶이 반드시 따라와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제 빌립보서 2장 10절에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 이런 말씀도 있고, 많은 성경 구절에서 그렇게 은혜를 바울 사도께서 로마서에도 보면 강조하시면서도 결국 그래서 내 마음대로 사는 죄를 짓는 삶을 권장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신앙생활은 있을 수가 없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또 세 번째로 죽기 전에 딱 믿고 천국 가면 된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이런 답을 한다든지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죠. 그것은 왜 그렇습니까? 정말 복음 안에서의 삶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놀랍고 파워풀한 삶인가 하는 것을 모르니까 예수 믿는 것을 짐이다, 손해다 이러고만 살고 있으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삶, 이 영광스러운 삶, 이 복된 삶, 이 능력의 삶을 오해해가지고 이 세상에 즐길 거 다 즐기다가 내 마음대로 살다가 그 다음에 죽기 전에 바로 예수 믿고 천국 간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생각을 수없이 많은 크리스찬들이 하고 있고 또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은 은혜입니다. 그렇죠? 구원은 은혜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은 반드시 구원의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 구원의 삶이 안 된다 하면 내 믿음을 다시 점검해 봐야 됩니다. 어떤 목사님께서 설교를 시작하시면서 예수님이 내 안에 있다고 하는 증거, 그래서 다른 교회 가서 집회를 쭉 하셨는데 그것을 듣고 나서 어떤 고등학생이 감사헌금을 했다는 거예요. 왜 감사헌금을 했느냐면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지 않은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감사해서 감사헌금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 늘 이제 목사로 하나님이 부르신 것 같은 그런 중압감이 있었어요. 목사는 되기 싫고, 그런데 예수님이 내 안에 안 계시다 보니까 그로부터 오는 자유. 왜 저런 설교를 하시나 그랬는데 결국은 그래서 그 학생에게 다시 예수님을 제대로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영접시키는 일을 했다 하는 것을 제가 들어봤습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구원의 삶이 안 된다 그러면 우리 예수님 다시 한번 점검하고 복음 앞에 가서 정식적으로 예수님을 구주와 주인으로, 인생의 최고 경영자로 정식적으로 모셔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내 인생을 경영하여 주시옵소서. 그런데 예수님께서 인생을 경영하시면 어떻게 하십니까? 가장 아름답고 가장 멋있고 가장 지혜롭고 가장 위대한 인생으로 만드실 것을 믿기 때문에 인생의 경영자로 모시는 것이죠. 내 인생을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킨다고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믿는다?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그러니까 구원 이후의 삶은, 구원 안에서의 삶은, 구원받은 자의 삶은 최고의 인생을 살아간다는 기대를 가지고 시작하는 것이고 그것을 주님께서 이루신다 하는 것이죠. 자, 8절 말씀을 보시면 그렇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즉 에베소 교회 너희들이 구원받은 것은 뭐냐? 은혜에 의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고 그 은혜에 의하여 그 다음에 믿음을 가짐으로 말미암아서 그 다음에 구원이 이루어졌다. 은혜, 믿음, 그 다음에 구원. 그래서 우리에게 구원이 오기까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 그 은혜 때문에 우리가 믿음을 가지게 돼 있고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구원을 얻었다. 그 말씀이죠. 이것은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자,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지금 여러 가지로 혼란스럽고 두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선물을 주셨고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분이시다. 그러므로 절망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혼란스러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으므로 이미 은혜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 은혜를 발견하고 누리고 찬양하고 감사하며 살아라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러한 이제 은혜로 구원받았다 하는 것이 자칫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것이 자칫 잘못되는 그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일까 했을 때 그것은 오해의 근원은 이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근본적인 차이, 신앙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왔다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이고 놀라운 것인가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걸 더 강조하느라 9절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너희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주인된 삶을, 내 자신의 왕국을 건설한 그런 삶을 포기하고 이 세상 나라의 어떤 왕국을 건설하는데 하나님이 능력의 종으로 필요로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내 철저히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 나라의 어마어마한 영광스러운 세계를 경험하며 누리며 살도록 부르심을 입었다는 것을 알고 그것을 가지고 살아가라 하면 됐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모든 것을 완성하셨으면 그것을 믿음으로 받기만 하면 된다. 그러므로 자기 의를 가질 수 없고 자기 왕국을 건설하지 말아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찬양하면서 그것에 반응하는 삶을 살아라.
우리의 삶에 불안이 오고 불평이 오고 원망이 오고 어둠이 오는 것은 무엇 때문인가? 하나님의 은혜가 이미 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우리가 발견하지 못하고 붙잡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불안과 어려움과 어둠이 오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더 깊이 들어가는 것이 해결의 길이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10절 말씀 보시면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났고 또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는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한 일을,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선한 일. 근데 선한 일 앞에 반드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복음 안에서, 생명 안에서, 사랑의 생명 안에서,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았다. 그러므로 자, 구원을 받은 자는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되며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알고 있단 말이죠. 구원받은 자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선한 일이 있다. 그 선한 일을 하도록 우리를 구원해 놓으셨다. 그래서 우리에게 그러면 선한 일은 무엇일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 그것이 바로 구원 사역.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으로 사는 사역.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누리는 사역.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감사하고 찬양하면서 어떤 환경에서든지 감사하고 찬양하면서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세상 나라의 것들이 없다 할지라도 있고 없고와 상관없이 이 세상 나라를 초월하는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세계가 존재하고 있음을 오늘 또 우리의 삶에 밀접하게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들어와 있고 은혜가 들어와 있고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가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음을 드러내면서 사는 삶. 이것이 바로 선한 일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선한 일을 위하여 살아. 자, 우리가요, 이제 첫째, 복음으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선한 일, 그러니까 어디로 가버리냐면 선한 일은 율법으로 가버립니다. 윤리로 가버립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는 복음으로 구원을 얻었어요. 선한 일도 복음으로 선한 일이 돼야 됩니다. 이게 율법이나 윤리로 가면 안 됩니다. 예. 이게 이제 위험한 것이죠. 우리가 이제 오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모든 율법과 윤리는 사랑 안에서 완성됐다. 이렇게 말씀했잖아요. 사랑하여 생명을 주는 삶. 십자가의 사랑으로, 부활의 생명으로, 부활의 능력으로, 부활의 영광으로 살도록 섬겨주는 삶. 이것이 최고의 선한 일이고 모든 윤리의 근본 원리입니다. 이 근본 원리를 놔두고 이제 근본적이고 중요하고 핵심적인 것은 없는 가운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를 빼버린 가운데 선한 일로만 가버리면 이게 이제 엉뚱한 쪽으로 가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동기가 십자가의 사랑과 부활의 생명 때문에 다른 사람을 향할 때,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 다음에 결국 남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여야 되고, 그래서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일, 선한 일을 통해서 자기가 드러나고 선한 일을 통해서 자기 왕국이 건설되고, 이거는 아무리 아름다운 것이랄지라도 선한 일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선한 일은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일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일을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은혜 안에서 어떻게 하면 구원을 이루는 삶을 살 수 있을까? 두 가지로 나눠 살펴보죠. 첫 번째로 은혜의 진가를 발견합니다. 은혜의 진가를 발견합니다. 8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자, 죄와 허물로 죽어버렸고 불순종의 아들 가운데 악한 영에 의해서 유린당했고 진노의 자녀였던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사랑, 긍휼히 여기시는 사랑으로 말미암아서 그 은혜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됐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이 은혜 안에 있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은혜의 진가를 발견하라 말이죠. 우리가 늘 은혜 안에 있다 보니까 이것이 얼마나 놀랍고 위대한가를 잘 모릅니다. 어린 자녀들이 부모님과 함께 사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요, 이것이 얼마나 큰 사랑인 것, 함께 사는 것만으로도 그것을 잘 모릅니다. 부모님이 없었을 때 어떻게 될 것인가? 그것이 얼마나 비참한 삶인가? 그것을 모르기 때문이죠. 은혜 안에서 오래 있다 보면 이 은혜의 진가를 알지 못하며 살아갈 수 있어요. 정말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 자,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역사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고 십자가에서 모든 일을, 모든 죄를 해결하셨고 우리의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셔서 인생이 가져야 될 가장 근본적이고 중요한 문제는 이미 100% 완전히 완벽하게 영원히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의 삶에 부딪히는 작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도 우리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지는, 하나님의 은혜 안의 사람으로 만들어지는 과정 속에서 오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삶의 문제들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이 은혜의 영광스러움, 은혜의 복됨, 은혜가 가지고 있는 이 놀라운 보배 같은 것들을 놓쳐버리기 쉽다고 말이죠. 그래서 이 은혜를 다시금 계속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루의 삶을 통해서, 그 훈련 중에 하나가 뭡니까? 그것이 우리의 사고방식을 바꾸는 것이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고 찬양하는 사고방식으로 바꾸는 것이. 그래서 끊임없이 오늘 하루의 삶을 쭉 점검하면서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 그것을 나 혼자 하지 않고 다른 사람과 같이 나누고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 끊임없이 훈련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사고방식이 감사하는 사고방식으로 바뀌어요. 찬양하는 사고방식으로 바뀌어야 돼요. 예. 희망을 갖는 사고방식으로 바뀌어야 되고, 다른 사람을 은혜로 품어주는 사고방식으로 바뀌어야 되고, 예. 약하고 연약한 자들을 향한 간절한 마음으로 바뀌는 신앙생활로 우리가 바뀌어야 된다 말씀입니다. 그러려면 은혜의 진가, 은혜가 얼마나 소중한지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 하는 말씀이고요. 두 번째로 구원받은 목적을 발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로 하여금 선한 일. 구원이 자기 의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도 철저히 인간의 한계를 느끼고 그 다음에 와서 우리를 이제는 선한 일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본래 만드신 창조 질서를 회복하고 구원의 질서를 회복하고 재창조의 사역을 끊임없이 하면서 이 하나님의 세계를 이 땅에 이루도록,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다. 그것이 10절 말씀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우리가 창조했으므로 본래 창조의 목적, 우리의 구원의 목적, 그리스도 예수 안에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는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그 일을 위하여 우리는 부르셨다. 그래서 그것이 성공이냐 실패냐 이게 중요한 것이 얼마나 신실하시냐가 중요하다. 그러므로 에베소 교회 교인들이여 불안해하거나 혼란스러워하지 말고 신실하게 각자에게 맡겨진 또한 함께 맡겨진 이 사명을 감당해내라. 그 말씀이죠. 구원의 목적이 뭡니까? 구원의 목적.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도록. 예수님께서 실제로 그걸 보여주셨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체험시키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이 엄청난 영광의 나라를 경험하면서 누리고 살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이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줘라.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인가를 우리의 가치관으로 보여주고 우리의 삶으로 보여주고 우리의 언어로 보여주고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스러움을 세상에 부러워서 침 막 흘리고 세상의 것들을 어쩌면서 안달안달하고 그걸 하나님의 은혜를 이용해서 그걸 쟁취하려고 하는 이거 말고 하나님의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얼마나 영광스럽고 복된지, 그럴 때 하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도 행하시고 그것에 필요할 때 38년 된 병자도 고치시고 악한 영도 추방하시고 하나님의 세계가 얼마나 놀라운지, 하나님의 세계가 이 역사 속에 침투해 들어왔음을, 나의 인생 속에 들어와 있음을 보여주라는 거죠. 보여줘. 이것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치관과 삶의 변화를 위해서 우리에게 삶 공부를 주셨고, 또 하나님 나라 복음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위해서 신약교회 회복의 삶 우리가 집회도 하고, 예, 구원의 목적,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목적, 중요한 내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목적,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 목적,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이 세상 나라에서, 이 멸망의 나라에서, 이 사탄의 나라에서 불러내셔가지고 이 멸망에서, 죄에서, 죽음에서 건져주셔가지고 이 생명을 누리게 하시면서 이것을 풍성히 누릴 뿐만 아니라 또한 이 땅에서 이 세상의 어둠에 갇힌 사람들에게 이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스러움을 보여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 나 혼자 할 수 없기에 함께 이루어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입니다. 그래서 이 구원의 목적을 발견하고 구원의 목적을 위해서 우리가 훈련받고, 그것을 향하여 정진하고 그것을 나의 목적으로 삼고 계속 나아갈 때 우리는 우리 앞에 당한 수많은 일들 앞에서도 흔들림 없이 우리의 인생이 걸어가야 될 가장 복된 길을, 가장 영광스러운 길을 우리는 걸어갈 수 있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그 은혜를 발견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 안에 은혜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우리를 부르신 부름에 합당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풍성하게 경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면서 영향력을 보여주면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시고 은혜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다. 이 구원받은 은혜가 무엇인지 더 깊이 묵상하고 깨닫게 하시고 누리게 하시고 구원의 은혜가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의 가슴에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가 늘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또 하나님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나라를 경험하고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주님 보여주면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